자, 드디어 영웅들이 모셨어. 자, 모셨습니다. 인사들 하십시오. 자, 우리 장진호 회장님, 주지선 회장님, 예, 세 분의 21세기 지식정보사회 대한민국의 영웅들의 만남이 시작됩니다.
예, 사진으로.
MDC. 아니, 이 와중에 명함이 떨어지다니. 자,
아, 네, 회장님 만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5층으로 가실까요?
네.
자, 멋진 만남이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 주지선 회장님, 우리 박종화 대표님, 우리는 지금 크나큰 대한민국의 first of all, best of best. 예. 자, 우리 장진호 회장님 오시냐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택시 타고 오셨죠?
네, 여기 터미널 택시 타고 왔습니다.
네. 중요한 건 아까 5층에 딱 들어갔다가 여기 내려왔고 우리 주지선
네. 와, 근데 형님 머리.
머리를 깎았죠. 이발소에서 깎았죠. 이발소에서.
그 긴 머리를 잘라서 어떻게 결단을.
깎지 않으면 절규한다고 그래갖고 내가 무서워갖고 또 깎았지.
내가 이발소 돼서 나도 강제로 했어.
이발소 해갖고? 아,
내가 안 돼가지고 안 되면 내가 사야 돼.
자, 내리시겠습니다.
아, 예.
자, 가나안 땅으로 도착했습니다. 와우. 네. 랄랄랄라.
네, 나 박사님. 예.
네, 안녕하세요. 나 박사님, 영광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그날 뵀던, 노래 불렀던, 예, 대장금에서 활 맞아서 죽은 이장훈이라고 합니다. 멋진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주지선 선생님 일어나셔서 나 박사님과 인사 나누시죠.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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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전에 계시더라고요.
네, 네.
박종화 우리 저 형님이시고 또.
네.
예, 예.
네. 오. 와, 여기 향이, 와우, 바이든. Wow, wow, wow. 워메. 와. 어마어마하게 상도 많이 받으셨구나.
이것만 다 갖다 놓지 못해갖고요.
예, 그러니까.
이것만 갖고 오신 겁니다.
오.
앉으시죠.
네.
아, 그렇죠. 제가 좀 서울서 오기 바빴습니다.
그러시니까 오늘 National Assembly 가셔갖고 오늘 또 speech를 하셨다고요?
네, 오늘 지금 국회에서 막 온 지 한 30분 됐나?
아니, 근데 어떻게 또 김홍걸 또 의원하고 또 인연이 되셔가지고.
제가 또 입법위원회에 있어서 블록체인 쪽 입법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네. 자, 여기서 도착했으니까 우리 박종화 선생님 기도와 그 뜨거운 우리 열정을 한번 보여주시죠. 자, 박종화 우리 저 대표님 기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기도 시작. 뭐요?
좀 앉아 계세요.
앉아 있으라고?
제가 차 좀 가져올게요.
아이고, 예, 예, 예.
직원들이 다 해가지고.
네.
저기 뭐야, 저분이 뭐.